나는 어떤 사람인가? 토마스 아켐피스의 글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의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사람은 적다. 주님의 위로를 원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와 함께 고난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적다. 주님과 함께 잔치에 참여하고자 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와 함께 금식에 참여하려는 사람은 적다. 주님의 기적을 보고 경탄하는 사람은 많이 있지만 그와 함께 십자가의 수치를 감당하고자 하는 사람은 적다. 많은 사람이 주님을 사랑한다. 그러나 자기에게 어려움이 닥치지 않을 때에만 주님을 사랑한다. 많은 사람이 주님을 찬양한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위로와 복을 받을 때에만 찬양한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거룩한 주일, 저희들의 삶을 뒤돌아보게 만드는 글인 것 같습니다. 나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인가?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 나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기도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지난주에 빌레몬 너를 말함은, 조윤호 너를 말함은 빌레몬의 사랑과 믿음을 통해 함께 말씀을 나누고 난 이후에 한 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금 되새김질하면서 말씀을 묵상해 보니 조윤호 너를 말함은 참 형편도 없고 참 쓸데도 없고 주님 앞에 내어놓을 것도 아무것도 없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그 어떠한 것도 설명이 되지 않는 이 부족한 종의 삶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빌레몬의 삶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에 참 아직까지 나는 멀었구나. 빌레몬은 예수님과 성도들에게 사랑과 믿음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모든 성도들에게 피스메이커, 평화를 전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고 성도들을 위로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위대한 사도 바울에게 칭찬을 받은 인물이었습니다. 이 바울은 빌레몬의 믿음과 신앙을 칭찬하고 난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이어지는데요. 오네시모를 위하여 빌레몬에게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가 누구입니까? 지난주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빌레몬의 종이었는데 주인의 돈을 훔쳐서 로마로 도망을 갔던 인물입니다. 이 오네시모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유용한 자, 유익한 자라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의 돈을 훔쳤던 오네시모는 그의 삶이 이름의 뜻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랬던 오네시모는 사도 바울을 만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심령 가운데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완전히 변화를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삶은 이름 뜻대로 유용한 자, 유익한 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오네시모에게는 아직 남은 과제가 한 가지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인인 빌레몬에게로 돌아가서 용서를 비는 일과 주인에게 진 빚을 갚는 일, 이 숙제가 이 오네시모에게 한 가지 남아 있었습니다.
오네시모의 이 마음을 안 바울은 주인 빌레몬에게 간청을 하게 되어집니다. 바울은 빌레몬과 오네시모의 관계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알았기 때문에 이 관계를 회복시키시고자 빌레몬서를 보내게 되었고 빌레몬서를 쓴 목적이기도 합니다. 먼저 간청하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저와 여러분이 본받을 점이 하나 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 바울은 내게 마땅한 일로 명할 수도 있으나 명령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9절 말씀에 보니 명령하지 않고 사랑으로서 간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왜 명령할 수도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빌레몬 역시 바울을 통해서 십자가의 복음을 듣게 되어졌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통하여 빌레몬도 회심해서 바울의 제자가 된 다음에 고향인 골로새로 가서 에바브라와 함께 교회를 세우고 자신의 집을 교회로 개방하는 사랑과 믿음의 소유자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빌레몬에게 바울은 은사였기 때문에 충분히 명령을 하고도 남았습니다. 그런데 명령하지 않습니다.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명령을 안 해요. 사랑으로서 간구를 합니다. 아마도 이 빌레몬에게 은사가 되는 바울이 명령을 했더라도 빌레몬은 믿음과 사랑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순종을 하였을 겁니다. 바울은 사랑으로 간구를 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낮추고 겸손하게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중심을 다해 빌레몬에게 간청을 합니다. 누구를 위해 간구합니까? 10절 말씀에 보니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 아들 오네시모. 11절에 오네시모가 이전에는 무익한 종이었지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삶이 변화되어져서 이제 그 이름값대로 유익한 자가 되어졌고 12절에 보니 내 심복이 되었다. 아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웬만한 관계가 아니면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심복이라고 하면 심장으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새 번역에 보니까 마음으로 표현도 합니다. 내 마음이다. 오네시모는 내 심장이다. 내 마음이다. 내 마음인 오네시모를 받아달라라고 이 바울이 빌레몬에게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모는 내 마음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잘못된 일이 있으면 자신이 모든 것들 머리부터 발끝까지 내가 다 책임을 지겠다. 이제 유익한 종이 되었으니 오네시모가 주인에게 진 빚도 갚고, 그리고 이제 유익한 종이 되었으니 복음에 있어서 귀하게 쓰임받고 내가 감옥에 갇혀있는 동안 빌레몬 그대를 대신해서 나에게로 와서 나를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좀 허락해 달라고 이 바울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빌레몬에게 간청을 하게 되어집니다. 14절에 또다시 바울의 겸손함이 드러납니다. 다만 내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빌레몬 그대가 선한 일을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니라. 스스로 그 마음에 감동이 일어나서 선한 일인데 억지로 하지 말고 자진해서 너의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너는 믿음의 사람, 사랑의 사람 아니냐, 자원해서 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후로는 그를 종으로 대하지 말고 사랑받는 형제로 두면 좋겠네. 빌레몬 그대가 나를 동역자처럼 여기는 것처럼 오네시모를 영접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동역자로 영접해주면 좋겠네 라고 바울이 빌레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만약 오네시모가 너에게로 돌아가서 혹시라도 불의한 일이 있으면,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거 내 앞으로 계산해라. 바울은 오네시모를 위해 모든 것을 책임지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오네시모에 대한 깊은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든지 믿지 않든지 우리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하면서 지냅니다. 이런 관계만 되어진다면 이 사회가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세워주신 우리 한국교회가 하나님이 붙여주신 동역자와 동역자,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과 관계 속에서 이런 관계만 되어줄 수만 있다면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보시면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빌레몬에 관한 믿음과 신뢰도 변함이 없음을 표현합니다. 21절 말씀에 보니 나는 내가 순종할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내가 네게 말한 것보다도 더 행할 줄을 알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레몬에 대해서 깊은 신뢰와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의 겸손한 간청을 듣고 빌레몬이 어떻게 하였을까요? 바울의 간구를 듣고 빌레몬이 어떻게 하였는지는 본 서신 이후의 기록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빌레몬의 입장이셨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오네시모가 있다면 그것이 누구인지는 모릅니다. 나에게 오네시모가 있다면 바울이 겸손하게 자기의 모든 것을 낮추고 나에게 지금 간청하고 있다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초대교회의 전승에 따르면 빌레몬은 바울의 편지를 받은 이후에 오네시모의 모든 죄를 용서하고 따뜻하게 형제로 맞이했음은 물론이며 오네시모를 노예의 신분에서 영원히 해방시키고 많은 노자와 후한 선물을 주어서 옥중에 있는 자신의 스승인 바울의 시중을 들도록 다시금 로마로 다시 돌려보내었다고 합니다. 오네시모는 빌레몬의 허락으로 자유인이 되어서 로마 옥중에 있는 바울에게로 돌아가서 스스로 노예임을 자청하면서 성심성의껏 바울을 도와 선교의 일을 헌신하다가 로마에서 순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사도 바울의 한 영혼에 대한 뜨거운 관심과 사랑, 빌레몬의 믿음과 사랑, 용서의 삶이 하나로 결합이 되어져서 오네시모를 순교의 사람으로, 멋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 빌레몬은 바울의 그 간곡한 간청에 믿음과 신뢰를 저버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레몬은 용서를 삶으로 실천하는 인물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오네시모가 있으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오네시모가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용서하셨습니까? 저의 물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이 강단에 부족한 종의 입술을 통해 성령님이 지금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용서하였느냐? 용서하였느냐? 오늘 거룩한 주일, 이 강단을 통해 주님께서 던져주시는 질문에 한 점 부끄러움이 없으십니까? 아니면 부족한 종을 통해 주시는 말씀에 마음에 찔림이 있으십니까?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저희들을 향한 주님의 간곡한 부탁이 무엇입니까? 저의 부탁이 아닙니다. 주님의 간곡한 부탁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행했던 간곡한 부탁을 오늘날 주님께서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어떠한 관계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오네시모는 누구냐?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아들입니다. 내 심복이라. 주님의 마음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사랑해 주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며 그 한 영혼을 위하여 십자가까지 지신 그 오네시모를 위하여서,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오네시모를 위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간곡하게 간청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을 용서하고 종이 아닌 형제로 받아들여라.
주님께서 간곡하게 부탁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리십니까? 오네시모를 바라보기 전에 저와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죄인들이었지 않습니까? 뭐 잘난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사랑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죽어도 우리는 벌써 죽었습니다. 이런 죄인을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관심을 가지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나의 공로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셔서 죄인이었던 세상의 자녀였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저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이 용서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면 이제는 우리가 해야 될 시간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오네시모가 있다면 예수님께서 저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그 어떠한 것도 묻지 마시고 용서할 수 있는 빌레몬과 같이 용서를 신앙의 삶으로 실천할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늘 드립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각자의 오네시모를 용서해야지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를 해야 되겠습니까? 7번 하면 되겠습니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7번뿐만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하면 좋겠다. 490번입니다.
숫자의 의미보다는 끝까지 용서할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 빌레몬이 바울의 간곡한 간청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네시모를 용서하지 않고 과거의 죄를 기억하고 계속해서 괴롭히고 죄값을 치르게 하였다라면 오네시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실족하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으로 폐인이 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빌레몬은 예수님과 성도들을 향하여 사랑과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빌레몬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바울의 간곡한 부탁에 순종하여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그를 형제로 받아들여 오네시모는 하나님을 위해 선교의 일을 하다가 순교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용서의 힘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보면 우리는 용서할 자격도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네시모보다도 더 무익한 종일지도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우리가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무익한 종에서 유익한 종으로 삼아주셔서 오늘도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 나라 확장하는 일에 또한 이 귀하고 복된 영락동산 안에 불러주시고 온라인 실시간 말씀으로 우리에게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귀한 사명 오늘 또 허락해 주셔서 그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혼자 달려가는 것은 외로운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저와 여러분에게 오네시모가 있다면 주님께서 간곡하게 부탁하십니다. 모든 것을 용서하고 형제처럼 받아주실 것을 부탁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간구해 주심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너나 할 것 없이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어 용서하고 마음을 같이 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선교의 일을 감당하다가 남은 여생도 하나님을 위해, 교회를 위해 순교할 수만 있다면 이것보다도 더 값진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와 성도들 한 분 한 분을 생각하며 깊이 묵상을 하면서 얻어진 결론이 하나 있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용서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저는 확신합니다. 진정한 용서의 마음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오네시모를 용서하고 마음을 같이하여 함께 손을 잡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사명, 순교자의 길을 달려가서 우리 구미영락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사도 바울처럼, 빌레몬처럼, 오네시모처럼 하나님의 귀한 사역 감당해서 하나님께 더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실 수 있는 우리 구미영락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